자, 이제 지난 대선 때 명태균 씨가 윤석열 후보 측에 붙어 여론조작을 했다라고 했던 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제 명 씨가 당원 명부 유출 책임이 홍 시장 자신에게 있다고 주장을 하자 알아보니 대구시 서울사무소에서 대외 협력팀장으로 영입된 마사 출신, 마산 출신 최모 씨가 당시 자비로 여론조사했다는 걸 자복해서 즉각 사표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마치 우리 측이 위법 행위를 한 것인 양 폭로하고 헛소리하는 선거 브로커 명 씨를 검찰은 조속히 구속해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. 내 참 관재수가 들려니 엑스엑스가 다 귀찮게 한다. 이런 자와 거론된다는 것 자체가 모욕이라고까지 했습니다. 그러자 명 씨가 곧바로 반격을 했습니다. 홍 시장님 진짜 자신 있으세요? 망신 당하지 말고 그만하세요. 이렇게 협박성 경고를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이 여론조사, 특히 이제 명 씨가 했던 여론조사와 관련해서는 이제 민주당은 윤 대통령이 여론조작 사실을 알고 있었느니, 는지 밝혀라 이렇게 압박을 했고, 국민의힘은 이 정치 브로커의 여론조작을 막을 명태균 방지법을 만들겠다, 또 이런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. 자, 이게 여론조작을 알고 있었다는 폭탄 발언 같기도 하고, 근데 홍 시장은 굉장히 뿔이 나 있어요. 자, 이 상황을 신인규 대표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?
근데 이게 지금 홍준표 시장만 문제되는 게 아니고요. 사실은 보수에서 미래 권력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다 명태균 태풍을 맞고 쓸려가는 분위기인데, 뭐 우선은 김종인 위원장 가장 많은 타격 받았고요.
예.
그리고 이준석 의원 포함해서 오세훈 시장, 홍 시장, 뭐 나경원 의원, 그리고 뭐 원희룡 전 의원까지 거의 전방위적으로 지금 명태균과의 영향력 때문에 쓸려가는 그런 분위기인데, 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사실은 공천거래 의혹이 핵심이고요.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공천거래 의혹이 핵심이고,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은 금품과 관련된 정치자금법 위반과 관련된 어, 금품의 부정수수.
예.
그다음 세 번째가 오늘 보도가 나온 뉴스토마토 보도를 보면 이제 여론조작까지 지금 손을 댔다라는 내용으로 번져가고 있거든요.
음. 예.
거기다가 이제 이 시간까지도 지금 명태균 씨는 또 김재원 의원하고 지금 페이스북으로 폭로 정치를 하면서 지금 김건희 여사와 나눴던 카톡까지도 지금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단 말입니다.
예.
그럼 이게 이제 앞으로 파장이 어떻게 갈 것이냐. 저는 단지 홍준표 시장님과 관련된 뭐 명부가 유출되고 그건 아주 작은 부분에 지금 불과한 것 같고요. 정말 명태균 씨와 관련된 이 김건희 여사의 국정농단, 뭐 농단을 넘어서 이제 저는 국정농락이라고까지도 표현을 하고 싶은데, 이 실체가 저는 뭐 이제 더 이상 정치적 공방의 대상이 아니라 저는 사법 절차에 따라서 저는 수사를 통해서 책임자들은 명명백백하게 전 책임을 좀 물려야 되지 않을까. 이거 안 하면은 국민들이 지금 사십 일째 명태균 태풍을 맞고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국민들이 희생당하고 볼모 잡혀야 됩니까? 저는 관련 있는 사람들이 자수해서 광명을 찾든지 찾을 용기가 없으면은 전 수사 절차에 협조해가지고 저는 명명백백하게 저는 진실을 밝히는 것만이 살 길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근데 이제 그 대선 일 년 전부터 이제 피엔알에서 했던 오십 개 여론조사 중에 이제 윤 후보 일 위가 사십구 개가 나왔다고 해서 이제 민주당은 이걸 가지고 이제 윤 대통령이 여론조작 가능성을 알았느냐라고 이제 공세를 펴고 있는데, 반면에 이제 피엔알 측은 미래 한국 여론 연구소 의뢰를 받았지만 에, 명태균 씨하고 여론조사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는 논의를 하지 않았고 여론조사는 없었다는 또 입장이거든요.
근데 일단 첫 번째, 그 당내 경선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언론에 보도되고 국민들이 접했던 여론조사가 피엔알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여론조사가 많아요.
예. 예. 음.
뭐 갤럽, 리얼미터, 심지어는 엊그제 뭐 김어준 씨가 한다고 하는 여론조사 꽃도 아마 그때 끼어들었고 대부분 다 윤석열 후보가 일 위를 했어요.
그렇죠. 어. 꽃. 예, 예. 예.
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그렇게 그랬어요.
예. 예.
홍준표 시장은 그리고 그때 내부적 모든 여론조사에서 분석하기를 민주당 지지자들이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 지지가 높았다.
예. 음.
그래서 대선 본선 이제 마지막 경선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역선택 방지를 어디까지 해야 될 거냐. 이 부분이 당내에서 굉장히 고민이 될 정도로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 같고요.
음.
그다음에 오늘 아침에 이제 일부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 명태균 씨가 이 여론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가공해라라고 하는 그 전화 내용이 아마 그 직원하고 있었던 게 아마 녹취로 틀어졌어요.
예.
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그 자기가 관련 있는 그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뭔가 조작은 분명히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부분은 우리 신 대표 말대로 수사해서 엄정하게 처벌을 하면 돼요.
예. 음.
그건 처벌을 하면 될, 될 문제고, 그다음에 자 명태균이 지금 뭐 김건희 씨하고 국정농단을 했다. 국정이라고 하는 건 대통령 취임 이제 당선 이후에 어떤 정책이라든지 행정이라든지 예산과 관련해서 뭔가 구체적인 사건과 사고가 있었다.
예. 예.
그런 건 아니잖아요. 지금 지금까지 나왔던 거는 대선 과정 중에 있었던 뭔가 그런 부분들 아니에요, 보면.
음. 예, 예.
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일단 검찰에서도 또 검찰 혹은 뭐 요새 검찰의 수사권이 대부분 없으니까 경찰이 됐든 어쨌든 열심히 수사를 해서 명태균 씨가 법적 처, 처벌을 받아야 될 대목이 있다면 엄정하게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고, 그, 그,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이 사법기관의 처리가 끝나면 음.
네.
대통령이나 배우자께서도 그 내용을 소상하게 좀 공개하고 국민들에게 설명을 드릴, 드려야 될 부분 드려야 될 거예요.
네.
그리고 아니 문제가 있는 부분은 분명하게 처리를 해야죠.
네.
네.
자, 이제 <clears throat> 그 씨비에스에서 이제 그 오늘 나온 그 내용은 그거 같습니다. 그 명태균 씨가 국민의힘 경선 직전에 이 공포용 여론조사 데이터를 손보라고 이제 직원한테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공삼공을 줄이고 오공육공을 좀 늘리는 뭐 이런 식의 이제 거론이 된 것 같은데. 자, 그런데 김형주 의원님, 이제 이분이 뭐 이제 한 달이면 탄핵된다고 했다 또 장난이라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계속 또 언론에 나오면서 계속 또 릴스를 한단 말이에요. 이거 검찰 수사 방어용입니까? 아니면 어떤 진실을 지금 정말 밝히려고 하는 겁니까?
그러니까 이게 진실이 한 육 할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사 할은 이제 협박용일 수도 있죠. 양쪽 모두에. 그 협박의 대상은 윤 대통령 부부를 비롯해서 여당 일각이고, 한편으로 보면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검찰에 대한 공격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전방위적인 포석이 깔려 있고, 굉장히 강교하다고 느낀 거는 그렇게 세게 지르고 난 다음에 싹 빼요 또 한 발을.
예. 예, 예, 음.
어. <laughs> 어? 이런 부분이 굉장히 그 노회한 정치 못지않다. 그리고 그래서 솔직히 뭐 어, 심성범 의원조차도 굉장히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다. 사실은 똑똑한 거하고 교활한 거하고는 한 끗 차이죠.
예.
이제 그런 거고, 또 하나는 실제로 보면 이제 개정으로 보면 이제 경남 지역의 국민의힘 후보 총선 때 혹은 보궐선거 때에 지락피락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이것까지 나오면 상당히 큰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과정은 어쨌든 여론 조작을 통해서 후보한테 접근하는 방식을 알아요. 아, 이준석이가 이리 간다라는 걸 제일 명태균 씨가 먼저 선방을 때리면서, 아, 그럼 뭐 자기 일 위 한다는 그 여론조사 기관이나 그 전문가를 싫어할 후보가 누가 있습니까? 그걸 타고 넘어와서 미안하지만 차기 차차기 대선 후보인 이준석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고, 결국에는 후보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고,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라고 보여지고, 또 하나는 그런 공격이나 방지법도 민주당도 공격 대상이 된다.
음.
분명한 거는 어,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
네.
시간 관계상 줄이겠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명태균한테 뭔가 있긴 있나 보네요. 홍 시장도 여론조사 피해자란 거네. 이런 의견. 홍 시장이 지능적으로 여론조작을 폭로한 거지. 아니지. 홍준표도 궁지에 몰렸나 보네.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도 헷갈립니다. 그래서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. 명태균 계속 폭로하는데 왜 잡아넣어서 입틀막 안 하나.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.